문서 작성에 안 좋은 게 너무 많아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방울만신입니다.
저는 점점TV 이감독입니다.
네.
<laughs> 자, 오늘은요, 어, 이천이십 년도 바로 올해에 개띠분들이 뭔가를 하나 딱 조심하고 지켜야 좋은 한 해를 맞이하거나 나쁜 것들을 피해갈 수 있다.
네. 음.
이런 것들을 선생님께서 나이별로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그렇죠.
먼저 개띠분들이 어떤 성향으로 갖고 있죠?
하, 개띠는 이렇게 진짜 발에 땀 나도록 이렇게 돌아다녀요. 그리고 예능 쪽으로, 이게 미술 이런 쪽으로 조금 재질이 많아요.
네.
편적으로 보면은 자기 주장이 좀 강하지. 이게 남의 말을 듣는 것보다 내 주장이 좀 강해.
음.
그리고 조금 이게 사람을 이렇게 용서해주고 잘못하면 용서해주는 배려심이 조금은 불편해.
네.
어, 작다.
어, 부족하구나.
음, 근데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
음, 보편적인 이야기니까.
이제 보편적으로 취향이, 취향이 그렇다는 거지.
네. 먼저 이십칠 세 갑술생 개띠부터요.
예. 아, 이십칠 생 갑술생. 어, 기분 좋은 바람이 분다.
음, 음,
어, 봄바람 불듯이 살랑살랑 바람 부는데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거지, 그건.
음. 네.
어, 그러니까 기존에, 어, 이게 기존에 내가 이제 연인이 있다 하면 그건 좀 조심해야 되겠죠.
봄바람이 불면. <laughs> 네.
하지만 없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인연이 연인이 들어온다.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건 뭐냐? 인내력이 부족하다. 내가 진짜 연인이 들어오는데 이 연인이 내 연인인지 아닌지에 대한 조금의 인내력이 필요해.
음.
그렇다고 또 새로 원래 있는데 또 들어왔다. 그러면 그것도 야 잘해야 되지. 어, 그러니까 인내력을 잘 가져라.
음.
부족하니까 인내력을 좀 가져라. 그러셔, 할머니가.
음.
어.
갑술 인내력, 참는 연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 그래도 금전의 운은 좀 요만큼 있습니다.
<laughs> 네.
없는 게 아니에요. 금전의 운은 조금 들었어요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또 돈은 잘 써. 그러니까 돈 좀 아껴 쓰세요.
자, 다음은요.
네.
삼십구 세 임술생이요.
임술생, 삼십구 세 임술생이라. 아, 이분들은 올해 관재, 사고수, 이별수 있거든.
네. 음.
응. 아, 참 안 됐다.
음.
특히 문서 작성에 주의를 해야 돼요.
네.
어, 문서 작성 잘못해갖고는 큰 낭패, 낭패를 보게 생겼어.
어.
그러니까 문서 작성도 이렇게 주의를 해라 그러셔요.
음.
그 나는 왜 좋은 게 없어요? 그렇게 하, 할 필요가 없듯이. 근데 올해는 이제 개띠들은 다 금전의 운은 다 조금씩은 있어요.
네.
근데 내가 얼마만큼이냐에 따라 틀리지.
어.
그러니까는 금전의 운은 돌잖아요. 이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만족을 하시고, 예.
그러니까요. 와우. 음. 다음은요. 오십일 세 경술생입니다.
오십일 세 경술생. 아, 올해는 이제 건강에 조금 있잖아요. 문제도 있어요.
네.
예, 올해 제일 나쁜 개띠가 오십일 세. 건강 조심, 사람 조심, 아유, 그래요. 그러니까 새로운 일은 절대 하지 마라.
어,
어, 안 좋은 게 너무 많아. 최악이에요. 오십일 세 이 경술생 개띠부 정말 최악입니다.
네.
그래도 제가 작은 재물은 모인다고 하십니다. 이 재물이 모이려면 어떻게 이 안 좋은 거는 다 이제 없애야 된다.
음,
그래 내가 내한테 들어오는 돈을 만진다. 할머니 말씀은 지혜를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안 좋은 건 푸세요.
네, 안 좋은 거. 여러 개를 가진다라는 것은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를 확인하는 것밖에 없죠.
그렇죠. 그렇죠.
맞습니다.
네.
자, 마지막으로요. 육십삼 세 되신 무술생 개띠님.
아, 육십삼 세 무술생 이분들은 올 한 해 좋아요. 어, 하고자 하는 일은 잘 풀려.
네.
근데 한 가지 문제는 뭐냐? 건강에 약간 문제가 생긴다. 어, 요것만 잘 조심해 가면 돼요. 이분들은 올해 조상을 있잖아요. 조상에서 많이 건들거든.
네.
툭툭툭 치다 보니까 건강에 문제가 생겨. 내가 건강도 괜찮고 내 하는 일도 더, 더 잘 되고 내가 돈을 좀 많이 만지고 싶어요. 그럴 때는 어떻게? 조상을 위하라. 조상님 대우를 하라. 그러지 할머니가. 육십삼 세 무술생 이분들은 조상 대우를 하고 나면은 내 건강짜리도 괜찮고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술술 풀리고 그리고 금전이 좀 많이 들어온다.
네. 조상분들을 위해 갖고 이제 어, 뭔가를 해야 되겠죠.
그렇죠. 어, 그렇지.
음.
육십삼 세 이분들은 올해는 조상에서 무조건 건드리게 돼 있어요.
음.
그래서 조상을 위해라는 뜻이야. 돈의 금전의 운이 확 트이는 거지.
우리 조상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또 마찬가지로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 요걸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.
어. 그렇죠. 예, 예, 그렇죠. 꼭 하셔서 이렇게 경자년에는 이렇게 돈 많이, 어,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이천이십 년도 개띠분들이 꼭 지키고 넘어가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포인트로 잘 짚어주셨고요.
네.
다음에도 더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